부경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5등급 1400m 경주 6번 그레이트 원의 출발이 뒤처졌고 1번 운주오션이 좋은 출발 목차로 앞서 나갑니다. 2번 금화굿포인트가 2위로 바깥쪽 10번 야생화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먼저 선두권 공략합니다. 10번 야생화가 바깥쪽 앞서기 시작하고 2번 금화굿포인트와 1번 운주오션, 바깥쪽에는 8번 하늘강자까지 선두권 거리차 크지 않은 채로 한데 뭉쳐 있습니다. 뒷선에는 4번 애니카거리 안쪽 11번 슬림퀸이 4, 5위권 따라 붙고 뒷선에 12번 천년의 구름과 7번 퀄리티퀸, 안쪽에는 5번 알파하트, 바깥쪽 9번 배다리 아이콘 등입니다. 2번 금화굿포인트가 선두 뺏어냈습니다. 안쪽 반마신차 앞서는 2번 금화굿포인트와 10번 야생화가 2위로 8번 하늘강자가 단독 3위로 따라가는 가운데 안쪽 4번 애니카걸과 11번 슬림퀸이 4, 5위권 형성하면서 이제 4코너 선회 직선주로입니다.
그래. 11 왔잖아요.
2번 금화굿포인트와 10번 야생화 여전히 두 마리 앞서 있고 바깥쪽 8번 하늘강자가 이때 격차를 좁혀냅니다.
11 왔고. 그래, 왔다. 11은 일단 들어가고. 그래, 단통이다.
바깥쪽 걸음이 좋은 8번 하늘강자와 안쪽에서는 11번 슬림퀸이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단통이다. 단통이다.
아직까지 선두는 2번 금화굿포인트와 안쪽에 11번 슬림퀸, 10번 야생화와 바깥쪽 8번 하늘강자까지 혼전 양상 속에서 안쪽에 11번 슬림퀸이 근소하게 앞섭니다만 10번 야생화와 바깥쪽 8번 하늘강자가 다시 한번 힘을 냅니다.
단통이다, 일단은. 11은 왔고, 일단. 야, 하늘로 오지 마라, 씨발, 배당 없다. 야, 하늘 오지 마라, 배당 없다.
11번 슬림퀸 조인건 기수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11번, 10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8번 하늘강자까지 11번, 10번, 8번 세